지금 용맹의 메달 모자라죠. 그리고 그 빙고도 해야 되죠. 빙고도 해야 되고 용맹의 메달도 모자르고, 그거를 아덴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기 소모품이 있는데 영웅의 유니콘 사원 열쇠 상자하고 시공의 열쇠, 요거 뭐 4개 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유물 108개가 들어갑니다. 아덴의 유물 상자. 그러면 요거를 확정으로 주거든요. 그럼 이게 유니콘 열쇠를 30개를 줍니다. 유니콘 열쇠 30개를 열쇠 3개씩 해가지고 10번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시공의 열쇠가 있어요. 이것도 30개를 주거든요. 이거는 이제 54개가 들어가요. 토탈 합치면 한 4천만 아덴 정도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용맹의 메달이 대략 한 300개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용맹의 메달 300개는 여러분들이 이제 개수 모자르니까 700개를 채워야 되잖아요. 상자를 깔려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빙고를 하기 위해서. 그 빙고에 대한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게요. 빙고. 빙고가 뭐냐? 아, 나 빙고 해야 되는데, 아, 현질해야 되나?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나 빙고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경험치 25%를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제 일단 한 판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빙고 포인트를 싸가지고 여기 한 판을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5700포인트 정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우리가 여기 25주년 성물 상자를 받아가지고 경험치 25%를 먹잖아요. 뭐를 하죠? 통합 제작에 들어가셔가지고 소모품 유니콘 열쇠 상자하고 시공 열쇠 상자를 하는 겁니다. 이거 30개, 이거 30개 다 하면 용맹의 메달 300개. 그럼 부족한 부분은 채워지겠죠. 용맹의 부분은 기존에 있던 분들이라면. 아예 없던 분들이라면 좀 애매한데, 있던 분들은, 없던 분들은 이것도 다 해야 되겠죠. 화염의 기운도 하고 다 해야 되겠죠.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되니까. 근데 기존에 좀 가지고 계신 분들 요거 두 개만 하시면 됩니다. 아덴으로 한 4천만 들어갑니다. 4천만 다 하시면 여기에 보시면 누적 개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라고 적혀있죠? 유니콘 열쇠 한 개당 소모가 100입니다. 최대 3000이 채워지는 거예요. 아까 30개 준다고 그랬죠. 10번 가면 되는 거야. 한 주에 3000 채워지니까. 그러면 3000이 채워지는 거야. 5700이 필요하죠. 자, 아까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일반 열쇠가 필요하잖아요. 열쇠. 열쇠로 어딜 갑니까? 악어섬을 가면 30개 줍니다. 뭐 적립 포인트가 6000이 채워지는 거야. 6000이. 그러면 이 빙고판 한 판이 채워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하나 깔 수 있는 거죠. 퓨어 엘릭서와 경험치 하나를 먹을 수 있는 겁니다. 4천만 아덴으로. 현질을 많이 하지 않아도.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근데 이것보다 더 쉬운 거는 그냥 모기몰에 전화하면 돼요. 포인트 좀 채워달라. 4만원이면 됩니다. 그럼 1만 포인트 채워주면 되겠죠? 이것도 귀찮으신 분들은 말 그대로 쉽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법을 알려드린 겁니다. 아덴 4천만 아덴으로. 근데 이게 소문이 퍼지면 유물 가격이 오르겠죠? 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 또뜬별이가 알려드린 겁니다. 4천만 아덴으로 유물을 사서 그걸 다 하시면 용맹의 메달도 먹고 득템도 하고 경험치 25%, 성물 상자도 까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